이천십구 년 제사 회 충무로 뮤지컬 영화제는 세 가지 원칙을 가지고 운영되겠습니다. 일. 전석 무료, 이. 예약 필수, 삼. 자율좌석제. 네, 말 그대로 전석 무료. 제사 회 충무로 뮤지컬 영화제 모든, 어, 영화와 공연은 무료로 관객들에게 제공됩니다. 이. 예약 필수입니다. 왜냐하면은 많은 분들이 몰리시면 영화를 못 볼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일정량의 티켓은 예매 혹은 예약을 하게 되어 있는데요. 충무아트센터, 반복합니다. 충무아트센터 홈페이지로 들어오셔서 로그인을 하셔가지고 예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예약하신 분들은, 어, 영화 상영 한 시간 반 전까지, 한 시간 반 전부터 티켓하우스가 오픈이 되니까 오셔가지고 반드시 티켓을 수령하시면은 삼십 분 전부터 입장을 하시게 되고요. 어, 예약을 못했다. 그래도 당일날 오시면 우리가 약간의 표들을 현장에서 한 시간 반 전부터 나눠드리게 되겠고요. 어, 그 표마저 다 나갔다. 그런데 너무 내 영화를 보고 싶다는 분들에게는 마지막 방법이 있습니다. 바로 웨이팅 라인인데요. 대기를 하시면은, 어, 우리가 영화 상영 직전에, 어, 아직 안 오신 분들의 자리를 계산을 해가지고 그만큼 기다리시는 분들이 입장할 수 있게 해드리죠. 표를 예매를 했더라도 너무 늦게 오시면은 사실은 입장이 안 되실 수도 있다는 것을 저희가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. 세 번째가 자율좌석제인데요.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. 왜냐하면은 축제라는 것은 관객들이 또 참여하는 사람들이 같이 만들어 나가고 서로를 배려하는 것인데, 왠지 지정좌석제라는 것은 자기의 자리를 소유하는, 고집하는 이런 느낌이 들고, 실제로 해외 영화제들을 가보면은 아주 특별한 경우, 그러니까 어 뭐 갈라 스크리닝이랄지 해서 이렇게 초청만으로 받는다거나 뭐 개폐막식 같은 경우를 제외한다면은 대부분의 상영관이 자율좌석제, 다시 말해서 지정좌석이 없이 선착순으로 와서 자기가 앉고 싶은 자리에 자유롭게 앉는 이런 제도를 하고 있거든요. 저도 겪어보면은 굉장히 그것이 주는 편안함이 있는 것 같아요. 이번 제사 회 충무로 뮤지컬 영화제에서는 한번 새로운 실험으로서 저희들도 여러 가지 준비를 하고 또 관객들에게도 그러한 것들을 부탁을 드리면서 한번 우리가 지정좌석제라는 일종의 굴레에서 한번 벗어나보는 좀 더 자유로운 자율좌석제를 해보면 어떨까 해서 실시를 하게 되었습니다.